이천이십삼 년 유월, 젊은 여성이 갑작스러운 뇌출혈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침에 두통을 호소하다 병원을 찾았고 삼 일 만에 사망했습니다. 가족력도 없었고 외상의 흔적도 없었습니다. 의료진조차 극히 드문 케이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장례식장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녀의 연인이었던 남자가 영정사진 앞 자신의 뒷모습을 에스엔에스에 올렸고 장례식장에서 처음 만난 그녀의 친구에게 연락처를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갑자기 수천만 원을 들고 나타나 벤츠를 구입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뒤 이십 대 여성이 렌터카를 빌린 채 흔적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 개월 뒤 또 다른 이십 대 여성이 자택 침대 위에서 목 졸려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범인은 이틀 만에 잡혔고 그는 세 명의 여성 모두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구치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칠 년형이면 될 것 같다고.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연쇄 살인 사건의 기록. 지금부터 그 진실을 파헤칩니다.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잊혀져가는 목소리에 다시 한번 귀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사건을 기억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스물네 살 조수연은 의정부에서 보도방 도우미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최진우라는 연인이 있었습니다. 최 씨는 서른 살 호스트바 출신으로 의정부에서 보도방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수연은 최 씨의 생활비를 벌어다 주는 존재였습니다. 보도방 일을 하며 번 돈의 대부분을 최 씨에게 주었습니다. 최 씨는 고급 외제차를 빌려 에스엔에스에 과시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화려한 생활을 즐기는 듯 보였지만 실상은 수연이 벌어다 주는 돈으로 유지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유월 어느 날 수연에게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심한 두통을 호소했습니다. 평소와 다른 통증이었습니다. 수연은 병원을 찾았습니다. 의료진은 검사를 진행했고 뇌출혈 소견을 발견했습니다. 급격하게 상태가 악화되었고 삼 일 만에 수연은 사망했습니다. 스물네 살의 젊은 나이, 부검 결과 가족력도 없었고 머리에 외부 충격을 받은 흔적도 없었습니다. 의료진도 극히 드문 케이스라고 했습니다. 젊은 나이에 아무런 전조 증상 없이 뇌출혈로 사망하는 경우는 흔하지 않았습니다. 장례식이 치러졌고 최진우는 영정사진 앞에서 슬픔에 잠긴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행동에는 이상한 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영정사진을 배경으로 자신의 뒷모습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장례식장을 찾은 수연의 친구들에게 연락처를 물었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까지 호감을 표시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연인을 잃은 슬픔보다는 다른 무언가에 관심이 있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드러내진 않았습니다. 슬픔을 표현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장례식이 끝나고 한 달이 지났습니다. 최진우는 갑자기 수천만 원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고급 벤츠를 구입했습니다. 빌린 것이 아니라 자신의 차였습니다. 주변에서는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보도방을 운영한다고는 하지만 수연이 죽기 전까지는 늘 돈이 부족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수연이 죽고 나서 갑자기 거액의 돈이 생긴 것입니다. 일부는 수연의 죽음 자체를 의심했습니다. 혹시 수연에게 보험이라도 들어놨던 것은 아닐까? 아니면 수연이 모아둔 돈을 가져간 것은 아닐까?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추측일 뿐이었습니다. 증거는 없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뇌출혈로 판정됐고 외상의 흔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수연의 가족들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갑작스러운 죽음에 슬퍼할 뿐이었습니다. 수연에게는 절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나은서 스물세 살이었습니다. 은서는 지방 출신으로 서울에서 혼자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수연과는 오래된 친구 사이였고 수연을 통해 자연스럽게 최진우를 알게 됐습니다. 친구의 남자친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관계였습니다. 은서는 수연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장례식장을 찾았고 그곳에서 최진우를 마주했습니다. 최 씨는 은서에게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수연이 생전에 은서 이야기를 많이 했다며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연락하라고 했습니다. 은서는 친구의 남자친구였던 사람이니 믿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친구를 잃은 슬픔을 공유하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은서와 최진우는 연락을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은서는 몰랐습니다. 최진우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자신이 다음 표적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조수연이 사망하고 한 달 후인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 일 이십 대 여성 신지혜가 렌터카를 빌렸습니다. 의정부에 간다며 집을 나섰습니다. 지혜는 임시 면허증을 가진 초보 운전자였습니다. 렌터카 계약서에는 이틀 대여로 기재됐습니다. 반납 예정일은 칠월 십오일. 지혜는 최진우의 직장 동료였고 같은 보도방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최 씨와는 업무적으로 알고 지내는 사이였습니다. 칠월 십오일 렌터카 반납 예정일이 되었지만 지혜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렌터카 업체는 비상연락처로 적힌 번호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계약서에는 남자친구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전화를 받은 남자는 차분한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지금 씻고 있으니 하루 더 연장하겠다고. 업체 직원은 그러려니 했습니다. 다음 날인 칠월 십육일 그 남자가 직접 차를 반납하러 왔습니다. 차는 깨끗했습니다. 스팀 세차까지 해서 내부도 외부도 말끔하게 청소된 상태. 업체 직원은 고마운 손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보통은 차를 더럽게 반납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 남자의 이름은 최진우였습니다. 신지혜는 그날 이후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가족들은 걱정했지만 지혜는 성인이었고 가끔 연락이 안 되는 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 지혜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 경찰은 수사를 시작했지만 단서가 거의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목격된 것은 렌터카를 빌리던 칠월 십삼일. 그 이후의 행적은 전혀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렌터카를 반납한 남자친구라는 사람도 지혜의 지인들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지혜에게 남자친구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렌터카 업체에 문의했지만 남자는 계약서상의 비상연락처일 뿐이었습니다. 신원 확인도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수사는 난항을 겪었습니다. 씨씨티비 추적도 일정 구간 이후로는 끊겼습니다. 휴대폰 기록도 칠월 십삼일 이후로는 없었고 지혜의 휴대폰은 전원이 꺼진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지혜의 지인들에게 간헐적으로 문자 메시지가 왔습니다. 지혜의 번호로 발송된 메시지, 잘 지내고 있다는 내용, 걱정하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체가 평소 지혜와는 달랐습니다. 지인들은 이상하게 여겼지만 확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혹시 지혜가 정말 어딘가에서 새로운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렇게 시간은 흘러갔고 신지혜는 그렇게 흔적 없이 사라졌습니다. 실종 사건은 결국 미제로 남아 있었습니다. 단서도 목격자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팔 개월이 흐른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전혀 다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최진우와 연결된 또 다른 여성, 나은서에게 비극이 찾아온 것입니다. 은서는 친구 수연을 잃은 슬픔 속에서 최 씨와 계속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최 씨가 돈이 급하게 필요하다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은서는 백육십만 원을 빌려줬습니다. 친구의 남자친구였으니 믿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최 씨는 곧 갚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돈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은서가 독촉하자 최 씨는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며 시간을 벌었습니다. 그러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최진우가 연락을 했습니다. 이제 돈을 갚겠다며 직접 만나서 주겠다고 했습니다. 은서는 약속 장소로 자신의 집을 제안했습니다. 밖은 춥고 집에서 편하게 받으면 되니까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 나은서는 평소와 다름없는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아버지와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친구처럼 편한 대화. 은서는 아버지와 특별히 가까운 사이였습니다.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와 혼자 생활하고 있었지만 자주 연락하며 서로의 일상을 나눴습니다. 그날도 별다른 일정은 없었지만 오후에 최진우가 찾아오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빌려준 백육십만 원을 갚겠다고 했습니다. 은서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 개월 전 떠난 친구 수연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팠지만 일상은 계속되어야 했습니다. 최 씨는 수연의 연인이었고 은서에게는 친구의 남자친구였던 사람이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후 최진우가 은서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은서는 아무런 경계심 없이 문을 열어줬습니다. 잠옷 차림이었습니다. 편한 사이니까 집에서 편하게 있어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최 씨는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가 가져온 것은 백육십만 원이 아니었습니다. 은서는 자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최진우는 아무런 예고도 없이 은서의 목을 졸랐습니다. 은서는 저항할 틈도 없었습니다. 침대 위에서 잠옷 차림 그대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스물세 살의 젊은 나이. 최 씨는 범행 후 침착하게 행동했습니다. 은서의 휴대폰을 챙기고 지갑도 가져갔습니다. 은행 보안카드도 함께 챙겼습니다. 그리고 가방에 모든 것을 담아 집을 나섰습니다.
약 두 시간 동안 은서의 집에 머물렀습니다. 건물 씨씨티비에는 최 씨가 들어가고 나오는 모습이 고스란히 찍혔습니다. 들어갈 때는 빈손이었고 나올 때는 가방을 들고 있었습니다. 최 씨는 은서의 보안카드를 이용해 돈을 인출하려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비밀번호를 몰랐습니다. 몇 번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결국 포기하고 휴대폰과 지갑은 버렸습니다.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그날 저녁 은서의 아버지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낯선 번호였습니다. 사고가 났으니 빨리 와야 한다는 다급한 목소리. 구체적인 설명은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급히 서울로 향했습니다. 머릿속은 온통 최악의 상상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도착한 곳에서 마주한 현실은 그 어떤 상상보다 끔찍했습니다. 은서의 원룸 앞에는 이미 경찰이 도착해 있었습니다. 노란 통제선이 쳐져 있었고 아버지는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경찰은 따님이 침대 위에서 발견됐다고 목을 졸려 숨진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아침에 통화했던 딸이 이제는 차갑게 식은 시신이 되어 있었습니다. 믿을 수 없었습니다. 현장에는 저항한 흔적조차 거의 없었습니다. 은서는 자신이 죽음을 맞이하리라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범인을 경계하지 않았다는 의미였습니다. 아는 사람, 믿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경찰은 신속하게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은서의 최근 통화 기록, 문자 메시지, 에스엔에스 활동을 모두 추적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은서가 최근 백육십만 원을 빌려준 사람이 있었다는 것. 그 사람의 이름은 최진우, 은서의 절친이었던 조수연의 연인이었던 사람. 수연이 죽은 후에도 은서와 연락을 주고받던 사람. 그리고 그날 십이월 십구일은 최 씨가 은서에게 돈을 갚기로 약속한 날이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최진우의 행적을 추적했습니다. 씨씨티비 기록을 확인하자 최 씨가 그날 오후 은서의 집 건물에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그리고 약 두 시간 후 혼자 나오는 모습도 확인됐습니다. 손에는 가방이 들려 있었습니다. 이틀 뒤인 십이월 이십일일 경찰은 최진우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취조실에서 최진우는 처음에는 범행을 부인했습니다. 그날 은서 집에 간 것은 맞지만 돈을 주고 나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죽이지 않았다고 했지만 증거는 명백했습니다. 최 씨의 휴대폰에서 은서의 계좌로 접속을 시도한 흔적이 발견됐습니다. 범행 직후 은서의 보안카드를 이용해 돈을 인출하려 했던 것입니다. 여러 차례 비밀번호를 입력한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또한 최 씨의 차량 블랙박스 기록에서 범행 당일 은서의 휴대폰이 차 안에 있었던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증거가 쌓이자 최진우는 결국 자백했습니다. 돈을 갚을 수가 없었다고, 은서가 계속 돈을 달라고 해서 충동적으로 그랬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발적 범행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장 상황은 그의 주장과 맞지 않았습니다. 은서는 잠옷 차림으로 침대 위에서 발견됐습니다. 저항의 흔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것은 은서가 최 씨를 전혀 경계하지 않았다는 의미였습니다. 만약 돈 때문에 다투었다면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없었습니다. 최 씨는 은서의 신뢰를 이용해 아무런 예고 없이 목을 졸랐던 것입니다. 그리고 범행 후 침착하게 휴대폰과 지갑, 보안카드를 챙겼습니다. 돈을 인출하려는 시도까지 했습니다. 이것이 과연 우발적 범행이었을까요? 나은서 사건을 조사하던 경찰은 또 다른 의혹을 발견했습니다. 최진우의 직장 동료 중에 실종자가 있었던 것입니다. 신지혜, 이십 대 여성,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실종됐고 아직까지 행방이 묘연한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최 씨에게 신지혜에 대해 물었습니다. 최 씨는 처음에는 그냥 직장 동료였다고만 했습니다. 별로 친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렌터카 기록을 확인하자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지혜가 실종 당일 빌린 렌터카를 반납한 사람이 최진우였던 것입니다. 비상연락처에 남자친구로 적힌 사람도 최 씨였습니다. 경찰은 추궁을 시작했습니다. 신지혜는 어디 있는지, 왜 렌터카를 대신 반납했는지 물었습니다. 최 씨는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지혜가 급한 일이 생겨서 자신에게 부탁했다고, 그 이후로는 연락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자신도 어디 갔는지 모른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렌터카의 지피에스 기록을 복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일 새벽 다섯 시, 차량은 경기도 포천의 한 야산으로 향했습니다. 사람이 거의 없는 외딴 산길. 차량은 정확한 경로로 야산 깊숙한 곳까지 들어갔습니다. 길을 헤맨 흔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마치 목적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약 두 시간 후 같은 길을 되돌아 나왔습니다. 경찰은 지피에스 기록을 보여주며 최 씨를 압박했습니다. 왜 새벽에 포천 야산에 갔는지, 무엇을 했는지 물었습니다. 최 씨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침묵하다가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신지혜를 죽였다고, 그리고 포천 야산에 묻었다고 했습니다. 나은서만이 아니었습니다. 최진우는 연쇄 살인범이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현장 검증에 나섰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 지피에스 기록을 바탕으로 정확한 위치를 추적했습니다. 경기도 포천의 한 야산, 사람의 발길이 거의 닿지 않는 곳. 수색 끝에 여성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신지혜였습니다. 실종된 지 팔 개월 만이었습니다. 부검 결과 신지혜는 머리를 둔기로 맞아 사망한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팔 개월간 땅속에 묻혀 있었기에 부패가 상당히 진행된 상태. 하지만 신원 확인은 가능했습니다. 최진우의 자백과 현장 증거가 모두 일치했습니다. 경찰은 최 씨를 상대로 범행 경위를 재구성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 일 최 씨는 신지혜에게 렌터카를 빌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자신은 면허 정지 상태라서 빌릴 수 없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지혜는 의심 없이 렌터카를 빌려줬습니다. 직장 동료였고 평소 알고 지내던 사이였으니까요. 최 씨는 지혜와 함께 차를 타고 의정부 방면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인적이 드문 곳에서 지혜를 살해했습니다. 머리를 둔기로 내리쳤고 미리 준비해둔 삽을 이용해 시신을 유기했습니다. 포천 야산, 사전에 답사까지 한 듯한 정확한 장소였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도착해 두 시간 동안 시신을 묻었습니다. 그리고 렌터카를 스팀 세차했습니다. 내부와 외부를 깨끗하게 청소해서 증거를 없앴고 다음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렌터카를 반납했습니다. 그리고 최 씨는 지혜의 휴대폰으로 지인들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잘 지내고 있다는 내용, 걱정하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치 지혜가 어딘가로 떠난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모든 것이 치밀하게 계획된 범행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오 개월 후 최 씨는 나은서를 살해했습니다. 같은 방식이었습니다. 신뢰를 이용해 접근하고 아무런 예고 없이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범행 후 침착하게 증거를 인멸하려 했습니다. 경찰은 조수연의 죽음도 재조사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갑작스러운 뇌출혈로 사망했던 수연. 최 씨는 수연이 죽은 직후 거액의 돈을 손에 넣었습니다. 주변에서는 의심했지만 증거가 없었습니다. 수연의 사망 진단서에는 뇌출혈로 기재됐고 외상의 흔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 씨가 연쇄 살인범으로 밝혀지면서 수연의 죽음도 다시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화장된 상태, 물리적 증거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최 씨는 수연의 죽음에 대해서는 끝까지 부인했습니다. 자연사였다고 주장했습니다. 증거가 없는 이상 기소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정황상 의심되는 부분은 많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최진우를 분석했습니다. 만성적 범죄자, 사이코패스의 특징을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거짓말과 조종에 능했고 양심의 가책이 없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타인의 생명도 쉽게 빼앗았습니다. 피해자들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모두 젊고 가족과 떨어져 혼자 살았으며 불안정한 직업을 가졌습니다. 실종돼도 적극적으로 찾는 사람이 적었습니다. 최 씨는 이 모든 것을 계산했습니다. 취약한 사람들을 골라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구치소에서 최 씨는 칠 년형을 노린다고 말했습니다. 우발적 범행을 주장하며 형량을 줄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증거는 명백했습니다. 신지의 살해는 명백히 계획적 범행이었습니다. 사전에 장소를 물색하고 삽을 준비하고 렌터카까지 빌렸습니다. 나은서 살해 역시 우발적이라고 보기 어려웠습니다. 범행 후 침착하게 증거를 챙기고 계좌 접속까지 시도했습니다. 나은서의 아버지는 아직도 딸을 보내지 못했습니다. 아침에 통화했던 목소리가 마지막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복수심과 법적 처벌 사이에서 갈등했습니다. 하지만 법은 명확했습니다. 최진우는 두 건의 살인죄로 기소됐습니다. 신지의 살인, 나은서 살인, 조수연의 죽음은 증거 부족으로 기소되지 못했습니다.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최 씨는 여전히 우발적 범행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증거는 그의 주장을 반박합니다. 세 명의 젊은 여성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한 명의 사이코패스 때문에. 이것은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이 사건의 진실은 밝혀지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 채널은 사라진 목소리들을 기록합니다. 잊혀진 사건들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진실을 찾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사라진 목소리를 세상에 전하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사라진 목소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